이 시간 예배 자리에 나온 광양제일교회 아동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마음과 정성을 모아 성수신경하심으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잠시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이 시간 예배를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귀한 시간과 또 귀한 장소, 또 이렇게 영상 예배까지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벌써 2021년에 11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위드 코로나로 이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는데 우리 친구들이 영상 예배로 드리는 것도 물론 좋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올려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받으시기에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들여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예배를 주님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우리 이정선 전도사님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 축복하여 주셔서 온전히 그 전하는 말씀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그 말씀 안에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듣는 우리 친구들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말씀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을 만남으로 변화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아멘.
바글바글. 예수님은 4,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지 3일째 되던 날 먹을 것이 다 떨어졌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저 사람들이 나와 함께한 지 벌써 3일이나 되었구나. 이제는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으니 얼마나 배가 고프겠느냐. 저들 중에는 먼 곳에서 온 사람들도 있는데 만일 이들을 굶겨 집으로 보낸다면 집으로 가는 길에 쓰러질 것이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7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떡을 들고 감사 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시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지요. 예수님은 이어서 생선 두어 마리도 축복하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도 음식이 7광줄이나 남았답니다. 배불리 먹은 사람들은 정말 행복했지요. 예수님은 긍휼한 마음으로 함께 있는 사람들을 세세하게 살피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긍휼한 마음을 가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할렐루야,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 말씀은 긍휼에 대한 의미를 살펴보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긍휼이란 의미는 무엇일까? 전도사님이 잠깐 설명하자면 불쌍하고 가엽게 여겨서 도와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긍휼, 우리가 자주 사용했었던 단어는 아닐 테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의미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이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이 너무너무 즐거웠죠. 그래서 꼬박 3일이나 되는 시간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굶주리고 있었거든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까이 불러놓고 말씀하셨어요. 저 많은 사람들이 나와 함께 사흘이나 있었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너무나 가엾구나. 내가 저들을 이 상태로 집으로 돌려보내면 그들이 힘이 없어 길에서 쓰러질 것이야. 더구나 그 가운데는 먼 데서 온 사람들도 있지 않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이 빈 들에서 어느 누가 또 무슨 방법으로 이 모든 사람들이 먹을 빵을 장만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대답하는 대신 다른 질문을 하셨어요. 너희에게 빵이 몇 개가 있느냐? 그러자 그들이 대답했어요. 7개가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무리를 땅에 앉게 하시고 빵 7개를 들어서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그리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며 굶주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말씀대로 나누어 주었죠. 또 작은 생선 2마리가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그것 역시 축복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하셨어요. 그것에 모인 사람들은 배불리 마음껏 먹을 수 있었죠. 그리고 다 먹고 난 후 남은 조각들을 모아보니 7광주리에 가득 찼어요. 그곳에 모인 4,000명 되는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었어요. 음식이 얼마나 풍족했던지 모든 사람이 배불리 먹고도 7광주리나 남았잖아요. 이처럼 예수님은 굶주린 사람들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자신의 일처럼 안타까워하셨죠. 여러분, 긍휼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예수님은 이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문제를 지나치지 않고 도와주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의 긍휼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 한 편이 더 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나사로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죠? 자, 이곳은 베다니 마을이에요. 사람들이 엉엉 울면서 슬퍼하고 있어요. 이렇게 가버리면 어떻게 해? 하면서 누군가 울고 있네요. 어디서 울음소리가 나는지 살펴봤더니 바로 마르다와 마리아 두 사람의 울음소리예요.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들의 오빠 나사로가 죽었거든요. 며칠 후에 누군가 찾아왔는데 그분이 누굴까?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셨어.
마르다가 찾아오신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이 함께 계셨더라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나사로를 사랑했던 사람들도 마르다와 함께 울고 있었어요. 예수님, 사랑하는 제 친구 나사로가 죽었어요. 이제 다시는 나사로를 보지 못한다고요. 예수님은 슬픔에 가득 찬 사람들을 보고 안타까워 하셨어요. 소중한 사람을 잃고 슬퍼하는 이들을 보니 마음이 너무 아프셨죠. 그들의 슬픔은 곧 예수님의 슬픔이었어요. 예수님도 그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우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지요. 나사로가 어디에 있느냐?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그를 부르셨죠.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죽었던 나사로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시 살아났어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영생의 기쁨을 알려주시려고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어요. 여러분, 긍휼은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고 함께 슬퍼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슬픔에 잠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나사로를 살려서 기쁨을 알게 해주셨죠. 모든 사람들이 기쁨을 느끼게 해주셨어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 사람들을 긍휼히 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어요. 예수님은 배고파하는 사람들의 상황을 헤아리시고 또 그들의 배고픔도 해결해 주셨죠. 또 나사로를 보면 나사로의 죽음을 슬퍼하시는 사람들과 함께 슬퍼하셨어요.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마음 아파하며 함께 우셨어요. 이처럼 긍휼은 다른 사람이 처한 어려움을 모른 척하지 않고 그 사람의 슬픔과 아픔을 함께 하는 것이에요. 불쌍하게 여긴다는 것은 단순히 그 사람을 가엽게 여긴다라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어려움을 나의 어려움으로 여기고 공감하는 마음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닥친 어려움을 적극적으로 보여지는 행동으로 돕는 것까지 포함돼요. 우리 예수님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긍휼한 마음을 가지시고 그 사람들의 어려움을 예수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긍휼한 마음, 우리도 예수님의 긍휼을 닮아가면 좋겠죠. 어떻게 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긍휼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어쩌면 저절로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나의 사건으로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경험한 친구들은 이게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야. 그런데 아직 모르잖아. 그리고 더 알고 싶잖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살펴봐야 해요. 우리 주변에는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 외롭고도 슬픔에 빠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그저 아유, 안 됐어, 불쌍해 라는 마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보살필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면 좋겠죠. 예수님은 4,000명이나 되는 무리의 배고픔을, 나사로의 죽음으로 인한 슬픔을 모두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는 어떻게 긍휼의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의 마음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 마음을 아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우리에게 바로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이 마음을 먼저 믿고 이 사랑을 아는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낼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떠한 노력이 필요해요. 어떠한 노력이냐면 첫 번째, 나에게만 향했던 시선을 돌려 주변을 살펴보아야 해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시선을 돌려 그들의 마음의 필요와 또 아픈 상처들을 보살펴 주시고 위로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변에 있는 친구들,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향하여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살펴볼 수 있어야 해요. 누군가 도움을 필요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러한 어려움들을 살펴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두 번째, 상대방의 마음을 진심으로 헤아리고 공감해 주어요. 예수님께서 음식이 필요한 무리들에게 음식을 주셨고 나사로의 죽음으로 슬퍼하던 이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셨어요. 즉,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의 필요를 생각하고 또 어떤 방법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지혜도 구해요. 셋째, 헤아린 그 긍휼의 마음을 실천해요. 마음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한 그 일을 직접 실천하는 것을 말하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오늘 말씀에서처럼 직접 실천하셨어요.
그 일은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닮아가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긍휼한 마음을 품고 긍휼을 실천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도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도와줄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우리의 능력으로 도와줄 수 없을 때는 그 사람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죠. 이것이 바로 긍휼이에요. 마음으로 가엽게 여기고 또 불쌍히 여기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도움을 줄 수 있는 실천하는 것까지 그것이 긍휼이라는 의미였잖아요. 그리고 그 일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셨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 친구들도 그 일들을 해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긍휼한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세요. 예수님을 닮아 긍휼을 베푸는 멋진 제자들이 되길 바랄게요. 살아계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자 예배 드렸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긍휼의 마음 또한 알 수 있었습니다. 생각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한 긍휼의 그 마음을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는 광양제일교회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항상 도와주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 각자의 자리에서 귀한 믿음으로 예배 드렸습니다. 또한 각자 준비한 귀한 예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기뻐 받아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주님께 드린 이 귀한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귀한 곳에 쓰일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며 우리 아이들의 믿음을 칭찬하시며 우리 아이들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서로 돕고 또 협력하여 선을 쌓는 귀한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